한지 쪽이 좀 약해가지고 열이 막 사십 도까지 올라서 말할 수가 없어. 우리가 라방을 못하는 이유. 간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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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꾸자! 바꾸자! 바꿔! 간식이랑 바꿔! 이건 안 돼! 안 돼! 야, 비누야! 야, 비누! 이리 와. 버렸어? 이리 와. 내가 이런지 알았지? 지름길이지? 지름 잡았다, 야, 너. 잡았다! 활발해졌구만. 숨차다. 응? 언니 낳은 거 비누도 알아요. 낳자마자 이렇게 사고를 쳐. 이거 왜 갖고 왔어요? 응? 이 난 또 핀 줄 알았잖아. 안녕하세요. 응? 비누야, 방울아. <laughs> 비누야, 이리 와. 비누 이리 와. <laughs> 이제 막내 집사 다 나았어요. 막내 집사가 일주일 동안 열이 많이 나가지고 응, 밤새도록 간호하고 병원 다니고 그러느라고 걱정해주신 덕분에 그 언니가 다 나았어요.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꾸벅 인사, 비누 인사, 인사, 깨우뚱, 까꿍. 방울이, 방울이 햇빛 받으면서 오, 오랜만에 웃는 거 보네. 진짜 뭘 아는 거 같아. 응? 뭘 아는 거야 진짜? 비누방울이도 밤새 간호하느라고, 그치? 꼬질꼬질했는데 드디어 씻었네 오늘. 응, 뽀송뽀송해. 아, 비누 먹었다! <laughs> 비누! 오! 이게 바로 말로만 듣던 후광. <laughs> 아이 예뻐. 아이 예뻐. <laughs> 우와, 비누야. 어, 너 이렇게 있으니까, 어? 어, 너무 귀여운데 약간, 약간 만화에 나오는 귀여운 먼지 같아. 먼지. 원. <laughs> 너무했어? 어? 엄마가 좀 너무했어, 원지는? 귀엽다는 뜻이야. 응? 너무했어. 그래도 편들어주는 거 오빠밖에 없는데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둘이 또 어? 질투해 질투해 질투해. 알았어. 엉덩방울 한 번, 배비누 한 번. <laughs> 어떡해? 어떡해? 아빠 뻥뻥뻥뻥뻥. 어, 방울이. 아, 걸쳐, 걸쳐, 걸쳐. 가, 같이 걸쳐서 해. 같이 걸쳐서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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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? 방울아, 카메라 그렇게 두들 패면 어떡해? 어? 성격이 있어. <laughs> 성격이 있어. 우리가 과연 라방을 할 수 있을까요? <laughs> 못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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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해. 아, 카메라, <laughs> 카메라. 어? 너네만 예뻐해? 알았어. 너네만 예뻐할게. <laughs> 공평하게 예뻐해주겠어요. 응. 라방은커녕.